북이스라엘 지파들은 여로보암을 대표자로 내세워서 르호보암 왕에게 자신들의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전을 세우는 것 고역입니다. 삶이 이렇게 팍팍한데 너무한 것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얼마나 정당한 요구입니까? 얼마나 그들이 힘들었을까요? 그들의 삶이 얼마나 고될 때일까요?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성경은 한 번 더 자세하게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그들의 요구가 무엇입니까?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르호보암 왕을 세우셨지만 그것을 인정하고자 하는 믿음이 아예 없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가 원하는 왕을 세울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전혀 고려 상황이 아니지요. 그렇다면 르호보암 왕은 이 위기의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고 해결해 가는가? 르호보암 왕은 옆에 있는 사람들의 소리를 듣기 시작합니다. 먼저 솔로몬 때에 함께 있었던 원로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잘 들어주시고 그들 뜻대로 해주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당신의 종이 되지 않겠습니까? 옆에 있는 또 한 부류는 젊은 참모들입니다. 그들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백성들의 요구는 왕에 대한 도전이요 쿠데타입니다. 힘으로 눌러야 합니다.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감각적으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선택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이스라엘 지파와 여로보암이 이제 자신의 나라를 세워서 르호보암 왕을 배반하지요. 이때 르호보암 왕은 분노하면서 18만 용사를 모아서 전쟁을 하러 갑니다. 형제와 싸우러 가는 것이지요. 그때 하나님의 선지자 스마야가 막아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전쟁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지요. 르호보암이 이번에는 순종합니다. 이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눈여겨보게 되는 것은 불순종하여서 나라가 쪼개지는 어려운 가운데 있는 르호보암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스마야 선지자를 통하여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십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이지요. 우리도 넘어집니다. 그렇지만 지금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주의 뜻을 보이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묻고 걸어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르호보암 왕은 평생에 한 번 순종했습니다.
결국 불순종의 길로 갔지요. 우리가 흔들리면서 하나님의 뜻에 지속적으로 끝까지 주의 뜻을 묻고 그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